달려 달려 달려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창녕함안보 이제 삼 킬로미터 앞에 도착 지점입니다. 도착 지점을 코앞에 두고 막판 스퍼트. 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보라돌이입니다 해야죠.
어, 보라돌입니다.
오랜만에 보라돌이님을 만나서 <laughs> 같이 자전거를 탈 겁니다. 예, 오늘 창녕함안보를 가기로 했는데 어, 나머지 레인보우 멤버 두 명을 만나러 저희는 화명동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화명대교 밑에서 이렇게 사방사방님과 신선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나나
안녕하십니까.
형님은 아까 했고요.
오랜만입니다.
아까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창녕함안보를 가볼 겁니다. 네. 자, 평상시 가던 낙동강 자도가 아니고 오늘은 여차고개를 넘어서 삼랑진 방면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현재 주행거리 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여차 슈퍼를 지나갈 건데요. 이제 여차 고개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버리고 가세요. 많이 기다려야 될 겁니다. 한없이 천천히 올라갈 겁니다. 자, 선수들 출발을 했고요. 저는 야, 이게 요즘에 맨날 솔로만 다니면서 할랑하게 다니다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질질 끌려오다 보니까 힘이 다 빠져가지고 가지를 못하겠어요. 먼저 가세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한 최근 두 달 전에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 오랫동안 제가 피, 펴오던 담배를 끊으면서 어, 이 모든 심폐기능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질 것을 예상하고 굳은 마음으로 담배를 끊었지만은 부작용이 발생을 했죠. 체중이 팔 킬로그램가 불어버렸습니다. 뭐 심폐기능을 제가 테스트할 틈도 없이 몸이 무거워지면서 uphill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야, 지금 심각한 상태인데 지금 사 퍼센트인데요. 어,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부끄럽지만 기아를 다 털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참 오랜만에 어, 여차고개를 찾았습니다. 굳이 창녕함안보를 가는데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 이런 의문이 들지만 어쩌겠습니까? 다 같이 일로 가자는데 그래서 이렇게 질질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부지런히 느리지만 완주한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차고개 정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비에스.
아따, 여차고개 다 올라왔는데요. 어, 사람들이 한참 기다렸나 봅니다. 오늘 정말 욕심 내지 않고 아주 겸손하게 uphill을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차고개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넘어가서 삼랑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신선수님이 뭐라고 궁시렁궁시렁 하는데,
뚱땡이 살이 쪄가지고 이 뭡니까 지금?
아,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힘드네. 자, 이제 마사 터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자, 터널을 통과해서 가보죠. 아이고 리야, 예. 아이고 리야, 아이고 리야. 어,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알아보시네. 예. 예.
본무 조르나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여행에서 뭐 옷 올랐던데 죽을 뻔했어요.
여해정사예.
아, 또 고기도 많고.
<laughs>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자, 마사터널 앞에서 구독자님 몇 분을 또 만나가지고 인사를 반갑게 나누고 이제 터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역시 터널 안이라 상당히 시원합니다. <laughs> 날씨가 이제 완전 가을 날씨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자전거 엄청 많이 타고 있네요. 에, 자전거 타기 정말 좋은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마사터널 요렇게 지나가지고 이제 부지런히 창녕함안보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오십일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아, 좋네. 아우, 소가 막 제가 또 왔다고 소가 얼마나 반겨주는지. 어우, 소야 반갑다. 이 새는 또 뭐고, 야, 새까지 또 마중을 나와가지고 저렇게 길 안내를 해주고 날아갔습니다. 예, 오늘 만물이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자전거 도로 그리고 창녕함안보 가는 길, 아, 아침 공기도 선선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아우, 아, 이 신선한 공기가 콧구멍 속으로 막 빨려 들어오는 이 기분, 아, 상당히 좋습니다. 아, 아, 계속 가보죠. 아우, yes. 우후, good.
와, 가을이다, 가을. 와, 오는 가을한테 인사 한번 하이소.
가을아, 이제 오는구나. 비비에스.
한 일 주, 이 주 사이에 공기부터 지금 다릅니다. 아, 그렇게 죽일 것처럼 햇빛이 쏟아지더만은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살랑만 옆구리를 간지르고 이 바닥에 낙엽 좀 보세요. 완전 공. 이야, 참 진짜 경치 좋네요. 예술이구만. 자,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 코스는 지난번에 명례성지 갈 때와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때는 낙동강 자도길을 따라서 계속 갔다면 요번에는 그 강 건너편, 예, 요것도 뭐 자전거길 맞긴 맞습니다만은 강 건너편으로 해서 다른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코스도 그 나름의 매력이 상당히 많은 코스니까요. 어, 이쪽 길을 아직 이용 안 해보신 분들 코스 파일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창녕함안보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 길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정면에 수산대교가 보이는군요. 다리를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탄력을 붙여갖고 한 방에 <laughs> 이거가 아니네. 아유, 이거가 아니랍니다. 이 외라노 초짜처럼. 아, 부끄럽군요. 아하, 제가 잠시 길을 헷갈렸네요. 아이, 죄송합니다. 이 가을 정취에 흠뻑 취하는 바람에 제정신이 아닙니다, 제가. 달려, 달려! 달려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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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창녕함안보 이제 삼 킬로미터 앞에 도착 지점입니다. 도착 지점을 코앞에 두고 막판 스퍼트 하려고 했는데 에, 그만둬야 되겠네요. 아유, 힘들다. 아, 아이고. 에, 현재 주행거리 팔십 킬로미터. 에, 창녕함안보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이야, 이 논에 벼 색깔 한번 보세요. 완전 황금빛 물결. 아, 다 멋지다. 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무도 신경도 안 쓰고 제가 길 가네요. 아이고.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팔십일 킬로미터를 달려가지고 창녕함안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배가 고프네요. 아, 가서 아주 맛있는 라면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비에스. <laughs> 이 함안보의 명물 라면을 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설레이시죠? 네. 아유, 진짜 집에 갈 일이 걱정이네. 여기까지 어째저째 오긴 왔다마는 라면 먹으러 집에 어떻게 갈지. 아휴, 이게 많은 짓인지 모르겠네요.
음, 진라면.
음,
무파마.
갈 때는 뒤에서 밀어준다. 빨리 출발하면.
음.
갈 때는 내가 한 시간 가도 돼, 지금 바람이 불어.
갈 때 또 역풍 분대.
부는데 색깔이 그래밖에 안 오는 거, 이, 삼 선이면.
아, 계란 먹어야 산다. 먹자. 아, 먹자, 먹자.
이거 표정잖아, 이거?
야, 계란이 반밖에 안 들었네. 이 동그란 계란 안에 절반만 들어있는 이런 신비한 광경.
봉봉이, 계란 그렇게 한 게 아니다.
예? 예.
미안. <laughs> 안 깨졌어요.
안 깨져요? 아, 소금. 아, 이 구운 계란인가? 입에 넣는 순간 뻑뻑한데.
근데
음. 와, 극한의 목맥힘이네. <laughs> 와, 음, 아, 정말 뻑뻑하네.
<laughs> 갑자기 먹기 싫어진다.
먹어야 산다.
우리 진짜 많이 먹는 거 들어가잖아요. 아, 뜨거. 아, 아, 발가락. 아, 발가락.
음. 이야, 이거 뭐 날씨가 완전 더워졌네. 아, 집에 가는 길이 험난할 것 같습니다. 뭐 함안보에서 라면도 먹고 이제 배도 부르겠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복귀길은 보자.
아, 자전거 길로 해서 돌아갈 건데요. 거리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집까지 어떻게 가야 될지는 뭐 좀 막막하지만은, 아, 뒷바람이 제발 불어가지고 쫙쫙 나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laughs> 저는 <laughs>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미친놈. 끝나는 거.
비비에스 끝났습니다.
비비, 비비에스. 와.
아, 가야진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 황도빙수를 먹고 가자. 아이고 씨, 죽을 것 같다. 와, 따 덥다. 와, 덥네 더워. 야, 이 가야진사의 명물 이 황도빙수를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 터지는 거 아이가? 저녁에, 저녁에. 이 배불러 갖고 막 배불러.
많이 드십시오, 신선수님.
아, 아, 찍으세요.
에? <laughs> 아유, 집에 다 왔다. 백오십 킬로미터 누적 오르막 요거 하나 넘어가면 또 한 칠백 미터 나오겠네. 야, 너무 더워갖고 죽을 것 같네. 어째 한여름보다 더 덥노? 이분도 지와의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보라돌이
제가 왔습니다, 제가.
힘내라, 보라돌이. 쥐 따위는 이겨내라. <laughs> 아, 아.